안녕하십니까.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. 오늘 세계 일 위 근성과 승부욕, 안세영 한 대 맞으면 두 대 갚아준다. 이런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세계 일 위 만든 근성과 승부욕, 월투파스도 변함없습니다. 월투파스도 변함없다고 했습니다. 스포츠뉴스 나성우 기자, 배드민턴 여제 안세영이 무시무시한 뒷심을 발휘하며 죽음의 조를 일 위로 통과했습니다. 게임을 내주는 위기가 와도 마지막 승부처인 세 번째 게임에서는 보란듯이 상대를 압도하며 승리를 쟁취하는 안세영만의 승리 공식이 이번 대회에서도 입증됐습니다. 안세영은 십구 일 중국 항저우에서 열린 세계 배드민턴 연맹 월드투어 파이널 이천이십오 여자 단식 A조 삼 차전에서 야마구치 아키네 게임스코어 이 대 일로 제압했습니다. 이로써 안세영은 조별리그 삼 전 전승을 기록, 조 일 위 사 강 토너먼트에 안착했습니다. 지치지 않는 체력을 바탕으로 상대를 밀어붙였습니다. 특히 일 차전 와르다니전과 삼 차전 야마구치전은 안세영의 뒷심이 제대로 작용한 경기였습니다. 안세영 한 대 맞으면 두 대 갚아준다. 세계 일 위 만든 근성과 승부욕, 월드파에서도 변함없다. 상대의 거센 저항에 첫 번째 게임을 내주며 휘청거리듯 하다가도 마지막 세 번째 게임에 돌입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상대를 무너뜨리는 패턴이었습니다. 안세영답지 않은 플레이까지 나왔습니다. 하지만 전열을 가다듬은 세 번째 게임에서 안세영은 이십일 대 팔이라는 더블스코어 이상의 차이로 설욕하며 경기를 끝냈습니다. 자신이 당한 수모 이상으로 되돌려준 완벽한 경기력이었습니다. 십구 일 야마구치와의 삼 차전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대단하다는 생각을 정말 지울 수 없습니다. 안세영 화이팅! 오늘 뉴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